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저는 신입비디의 최낙수입니다. 제가 오늘 운동 가르쳐드릴 운동은 전, 전편에 오른손잡이를 치는 방법을 가르쳐드렸다면 오늘은 복싱 기본 자세부터 막는 방법과 피하는 방법. 첫 번째, 복싱을 피하기와 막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에타이를 막는 방법, 그런 식으로 가르쳐드릴 거예요. 그럼 시작할게요. 차렷 자세에서 다리를 살짝 벌린 상태에서 오른손 다리, 오른손 다리를 벌 뒤로 가고 손은 오른손 잡으면 턱 계시고 왼손은 턱에서 살짝 벌리시는 거예요. 이게 기본 자세예요. 기본 자세에서 상대편이 왼손으로 잽 날렸다. 그럼 오른손으로 대각선으로 한 상태에서 가드 이런 식으로 하고 완전 붙인 상태에서 이렇게 피하는 거예요. Ducking. Ducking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ducking이 있고 이렇게 해서 ducking이 있어요. Ducking 있고 아니면은 뒤로 이렇게 뒤로 살짝 빠지는 ducking이 있어요. 이렇게 뒤로 빠지는 ducking은 이렇게 치을 칠 때 ducking을 이렇게 하, ducking. 이렇게 ducking을 하는 이유는 잽을 날리려 ducking을 하는 거고, 라이트 날리려고 ducking하는 거고, 이렇게 대각선으로 숙이 ducking은 어퍼컷 훅 이런 식으로 하, 하, 하기 위해서 쓰는 거예요. 그리고 오른쪽 잽이 날렸다, 오른쪽 라이트 날렸다 그러면 대각선으로 한 다음에 대각선으로 숙일 때는 어퍼컷 훅 칠 때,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빠지면 이런 쪽으로 뒤로 살짝 빠지면서 할 땐 스트레이트 아니면 잽 날릴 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왼쪽 훅이 왔다 그러면은 아래에서 위쪽으로 위빙, 오른쪽 훅이 왔다 그러면 아래에서 위쪽으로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위빙이에요. 그리고 막는 방법 여기까지가 복싱 피하는 방법일 거예요. 막는 방법은 상대편이 잽을 날렸다 그러면은 손은 머리 등 머리에 손은 뒤통수에 놔둬서 이런 식으로 꽉 잡은 상태에서 이마에 대, 대시고 왼쪽 펀치 오면 훅이 날렸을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거는 어, 팔뚝이 닿아야 돼요. 걔가 이런 식으로. 그리고 잽 라이트 왔다 그러면 이만 된 상태에서 왼손은 뒤통수에서 이 팔뚝이 이렇게 닿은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막아야 돼요. 여기까지가 복싱 펀치 막는 방법이 있고요. 잽을 나왔다 그러면 ducking한 상태에서 뒤통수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꽉 찬 상태에서 이마에 이런 식으로 막아야 돼요. 그리고 오른쪽 훅이 왔다 그러면 왼쪽 ducking한 상태에서 이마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팔뚝이 완전히 닿은 상태에서 여기까지가 훅 피하는 방법이에요. 복싱과 무에타이는 피하는 방법은 똑같아요. 복싱과 막는 방법 똑같고요. 피하는 방법은 다르다는 거는 위빙은 잘 하지 않아요. ducking은 ducking 위주로 하고요. 위빙하지 않은 이유는 훅, 훅으로 feinting하면서 knee kick 잡을 수도, knee kick으로 칠 수도 있어서. 그럼 상대편이 로우 킥 날렸다 그러면 펀, 미들 킥 을지 하이 킥 을지 모르니까 이마는 턱 다섯에서 일자로, 엄지는 일자로 서서돼서 완전히 무릎에 팔꿈치에 단 상태에서 팔꿈치에 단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견제하면서 이거는 턱에 가다면서 견제 이런 식으로 하고 이런 식으로. 이게 기본 막는 방법이에요. 무에타이 킥. 제가 무에타이 피하는 방법과 막는 방법 가르쳐드리는 운동을 보시고 도움이 됐거나 관심 있으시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홍보 부탁드릴게요.